네, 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DB손해보험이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예, DB손해보험, 예, 리포트 내용 이렇게 되어 있네요. 수익성과 안정성을 겸비했다. 수익성과 안정성, valuation 관점에서 최선호주 어, 의견을 유지하고 있다. 신계약 CSM 배수 또한 가장 높다. 여기서 말하는 씨에스엠이라는 것은 보험계약 서비스 마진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제 일반 제조로 보시면은 영업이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권 내 가장 높은 수익성 창출 역량이 보여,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 이백 퍼센트 이상의 킥스 비율을 기록하고 있고, 여기서 말하는 킥스라는 거는 신지급 여력 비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재무 건전성을 보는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백 퍼센트 이상의 킥스 비율을 기록하고 있어 안정성을 겸비하고 있고, 금리 인상 사이, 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와 IFRS 십칠 모멘텀 어, 약화로 업황이 둔화되고 예상됐으나 우수한 효율, 우수한 효율성 지표를 바탕으로 고수익성 유지를 예상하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아이에프알에스라는 거는 보험계약의 국제회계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는 갭을 사용했죠. 지에이에이피. 그래서 지금 KIFRS 십칠을 사용하고 있고, 기존에는 케이지에이에이피, 케이갭을 사용했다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상 알오이 대비 피비알이 낮아 상대 valuation이 매력이 높고 칠 퍼센트 수준의 고배당 기능, 고배당 기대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이게 리포트 대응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회사를 한번 보셔야겠죠. 자, 최대 주주는 지분율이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예, 이 정도면은 조금 약하죠. 예, 볼까요? 예, 시총이 오조 원이, 아, 시총이 오조 원이면 괜찮네요. 예, 시총이 오조 원 정도면은 아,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시종, 시총 한 사조 원대 정도가 이래서 한 백 등, 백 등 정도 순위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오조 원 넘기 때문에 아, 최대주 지분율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면 양호한 겁니다. 그래서 대형주는 이십 퍼센트 이상, 중소형주는 에, 삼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책임경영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은 대형주로 좀 분류되고 있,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양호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민연금이 구 점 구구 퍼센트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피델리티에서도 육 점 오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일을 하느냐? 자, 한국자동차보험 아, 공영사로 출발해서 이천십칠 년 디비손해보험으로 사명을 변경했고, 주요 종속회사로는 디비생명보험, 디비캐피탈이 있고, 업무 효율과 전문성 제고를 위해 보상 및 대고객 서비스 세 개 기능을 분사하여 디비씨에이에스 손해사정, 디비씨에스아이 손해사정, 디비씨엔에스 자동차 손해사정을 자회사로 출범했다. 글로벌 초우량 보험사로 발돋움하기 위해 미국을 해외 거점 시장으로 집중 공략하고 있고, 중국, 인도네시아, 미얀마 등지에서 사무소를 개설했다. 예실차 규모가 올해 들어 기저효과에 따라 감소했고, 작년 실손보험 사 세대 전환 증가에 따라 발생해선 손실 요소 환입 또한 올해 들어 규모가 감소하며 장기보험 손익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육 퍼센트 감소했다. 신계약 씨에스엠은 육천구백억 원으로 분기간 씨에스엠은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씨에스엠이라는 거는 보험계약 서비스 마진이 되겠습니다. 일반 제조업으로 보면은 영업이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겠습니다. 실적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제조로 보면은 매출액이 되겠죠. 예, 보험료 수익 되는데 재작년에 십육조 삼천억에서 올해 십칠조 삼천억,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일조 천에서 작년에 일조 삼천억, 당기순이익 팔천칠백에서 작년에 구천팔백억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을 분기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일 분기 같은 경우 작년에 육천구백억이었는데 올해 육천이백억. 예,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약간 조금 실적이 조금씩 작년보다 조금씩 감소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렇게 보통 얘기하죠. 예, 역기저 효과 또는 예, 기고 효과라는 표현을 씁니다. 역기저 효과라는 말도 해도 되고 기고 효과라는 말도 해도 됩니다. 아무튼 역기저 효과 또는 기고 효과로 인해 가지고 작년보다 실적이 좀 감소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천팔십 퍼센트, 유보율은 만 오천 퍼센트겠습니다. 일반 금융업 같은 경우는 부채비율이 상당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돈을 빌려하고 뭐 한다는 게 아니라 금융회사들은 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업이익률은 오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만 삼천 원, 자, 비피에스는 칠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자, 칠만 팔천 원 기준이죠. 예. 자, 그렇게 보시고요. 기업 개요로 보시겠습니다. 기업 개요로 들어가서, 자, 어디서 매출이 나오느냐? 자, 보험료 수익이 칠십육 퍼센트, 이자 수익이 육 퍼센트대, 기타 영업이 육 퍼센트, 외환거래 수익이 사 퍼센트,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쭉 내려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 한 개 천구백구십구 년이네요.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이죠. 예, 까마득합니다. 유상증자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추가적으로 할 가능성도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이런 회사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디비씨엔에스 자동차 손해사정, 그 다음에 디비씨엔에스, 디비씨에스아이 손해사정, 디비씨에스아이 손해사정, 그 다음에 엠엔에스 자동차 손해사정, 디비캐피탈, 디비생명보험, 디비금융투자, 디비월드 등이 되겠습니다. 뭐 생명보험이라든지 여신금융업, 그 다음에 나머지 다 펀드 관련된 회사는 보시면 되고, 다 보험 관련된 손해사정, 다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면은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지지대가 칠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지지대 칠만 사천 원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항대는 팔만 원, 일 차 저항대 팔만 원, 이 차 저항대 팔만 오천 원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을 핸들링한 수급 같은 경우는 에, 기관이 되겠죠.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자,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이십오만 삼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는 기조이고, 기관이 이 종목을 핸들링 한다겠는데 기관이 한 달 동안 이십육만 삼천 주를 팔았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파는데 최근 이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로 좀 사고 있다. 이게 지금 기조가 바뀌었다 하기는 조금 이릅니다. 하루 이틀 정도만 더 사게 되면은 기조가 바뀌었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는데, 이틀로는 기조가 바뀌었다 하기 조금 애매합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느냐? 자, 투신이 이 거래 연속으로 똑같이 샀죠. 연기금도 좀 사고 있고, 나머지 사모펀드는 팔고 금투도 파는 기조이고, 뭐 기타 금융은 나머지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신용비율이 영 점 영삼 퍼센트, 예, 상당히 낮죠. 예, 코스피 이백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보면 전반적으로 다 감소하고 있죠. 예, 전반적으로 감소하고 한 달 기준으로 보면은 약 한 이십만 주 가량이 감소했습니다. 이십만 주 가량이 대차거래가 감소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매도 상황 보시게 되면요. 하루 거래량 중에 예, 공매도가 얼마 차지하는지 그 매매 비중 나타나는 지표라는데 십 퍼센트 이상 중요하다는데 단 하루도 예, 공매도 공격은 받지 않았다. 그럼 어떻습니까? 대차거래도 지금 감소하고 있는 추세이고 공매도도 지금 거의 힘을 지금 못 내고 있다는 거는 추가적으로 다시 눌리는 거는 힘이 별로 없다는 거죠. 많이 안 누르고 있다는 거죠. 예, 여기서 만일 기관이 지금 이틀밖에 안 사긴 했지만은 하루 이틀만 더 사게 되면 기조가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주가도 한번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렇게 참고하시 바랍니다.
예, 오늘은 DB손해보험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예, 추수기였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예, 아까 다 설명드렸죠? 예, 예, 감사합니다.